안녕. 오늘도 재미있는 성경 이야기 들려줄게. 이 권 일 편 일곱째 이야기, 노예로 팔림. 천천히 옮겨가던 야곱의 여행대가 드디어 세겜이라는 곳에 도착했어요. 모든 사람이 여행에 지쳐 있었고 또 그것이 좋아 보였기 때문에 야곱도 거기 머물기로 했어요. 그래서 그는 양 백 마리로 성 바로 바깥에 있는 땅을 사고 장막을 쳤어요. 그런데 일이 순조롭게 되지를 않았어요. 야곱의 아들 중 몇 명이 성에 사는 사람들과 아주 심한 싸움을 하게 된 거예요. 하나님께서는 야곱에게 그곳을 떠나 베델로 가라고 말씀하셨어요. 여호와께서 그에게 말씀하셨어요. 거기 거하며 네가 네 형 에서의 낯을 피하여 도망하던 때에 네게 나타났던 하나님께 거기서 단을 쌓으라. 그들은 모두 하나님을 기억할 필요가 있었어요. 일이 빗나가고 있었거든요. 야곱의 종들 가운데 몇몇은 그곳 주민들이 섬기는 우상들에 관심을 갖고 있었어요. 여자들도 이방 사람들처럼 목걸이며 귀걸이, 팔찌 같은 장식품을 차고 다녔어요. 모두가 하나님의 집 그리고 하늘의 문 베델로 돌아가야만 할 필요가 있었어요. 야곱이 이에 자기 집 사람과 자기와 함께한 모든 자에게 이르되 너희 중에 이방 신상을 버리고 자기를 정결케 하고 의복을 바꾸라. 그들이 자기 손에 있는 모든 이방 신상과 자기 귀에 있는 고리를 야곱에게 주는지라. 한동안 그곳에는 완전한 개혁이 일어났어요. 그런데 정말 슬픈 일이 생기고 말았어요. 라헬이 둘째 아들을 낳고 죽은 거예요. 야곱의 가슴은 찢어질 듯 했어요. 그는 이 세상에 무엇보다도 라헬을 사랑했으니까요. 라헬은 죽기 전에 아기의 이름을 베노니라고 지었는데 그 말은 슬픔의 아들이라는 뜻이었어요. 그렇지만 야곱은 오른손의 아들이라는 뜻을 지닌 베냐민으로 이름을 바꾸었는데 이것은 야곱이 얼마나 깊이 그 아기를 사랑했는지를 보여줘요. 그때부터 라헬이 낳은 두 아들 요셉과 베냐민은 슬픔에 쌓인 아버지에게 특별히 귀한 자식이 되었어요.
야곱에게는 열두 명의 아들이 있었는데 여러분은 그 이름을 알아둬야 해요. 한번 들어보세요. 루벤, 시므온, 레위, 유다, 잇사갈, 스불론, 요셉, 베냐민, 단, 납달리, 갓, 아셀. 이들 외에도 디나와 우리가 모르는 다른 딸들, 또 많은 식구들이 있었을 거예요. 그 많은 식구들을 부양하기 위해서 야곱에게 그처럼 많은 소떼와 양떼가 필요했던 것은 물론이에요. 그 아들들은 모두 그 당시의 관습대로 집안일을 돕고 아버지의 재산인 양과 다른 가축들을 돌보면서 대부분의 시간을 보냈어요. 그들은 목동이면서 농부이기도 했어요. 정말 튼튼한 사람들이었어요. 웬일인지 요셉은 그의 형들과 잘 어울리지를 못했어요. 형들은 그를 귀찮은 꼬마라고 생각했어요. 요셉이 한 번은 형들의 나쁜 말과 좋지 못한 행동을 아버지께 일러 바쳤어요. 그런데 형들이 그걸 알아버렸어요. 그런 후로 그들은 요셉이 또 고자질을 할까봐 그가 옆에 있는 것을 싫어하게 되었어요. 요셉은 라헬이 낳은 아들이었기 때문에 야곱의 사랑을 누구보다 더 많이 받았어요. 그런데 이것 때문에 일은 더 어렵게 되었어요. 하루는 야곱이 요셉에게 아주 멋있는 옷을 만들어 입혔어요. 그 색동옷은 요셉을 눈에 띄게 했어요. 이것 때문에 형들은 전보다 더 그를 시기하게 되었어요. 아버지께서 우리한테는 한 번도 저렇게 좋은 옷을 주신 적이 없었는데 하면서 그들은 투덜거렸을 거예요. 또한 아버지께서 루벤 대신에 요셉에게 장자권을 넘겨주실지도 모른다는 의심까지 하기 시작했어요. 하루는 요셉이 자기가 꾼 꿈에 대해서 형들에게 얘기했어요. 그들이 모두 밭에서 곡식을 묶는데 갑자기 형들의 단이 그의 단을 향해 절을 하더라는 거예요. 형들이 어떻게 그 얘기를 좋아할 수가 있었겠어요? 그런데 요셉은 또 다른 꿈 얘기를 했어요. 해와 달과 열한 개의 별이 자기에게 절을 하는 꿈이었어요. 형들은 더 기분이 나빠졌어요. 요셉이 좀 영리하게 그 꿈을 혼자만 알고 있든지 아버지께만 말씀드렸다면 얼마나 좋았을까요? 그렇지만 그가 형들에게 말했다는 것은 그가 얼마나 순진하다는 것을 잘 말해줘요. 요셉은 형들이 싫어할 줄은 결코 생각해보지 못했어요. 오히려 요셉은 그들이 그 꿈을 설명해 주기를 바랬을 거예요.
그러나 열 명의 형제들은 매우 기분 나빠했어요. 그들은 이 고자질쟁이 꼬마에게 절할 마음이 조금도 없었거든요. 그들은 너무나 화가 났기 때문에 죽이자는 말까지 하게 되었어요. 요셉이 열일곱 살이었을 때 어느 날 형들은 요셉이 밭을 가로질러서 그들에게 오고 있는 것을 봤어요. 그들이 서로 이르되 꿈꾸는 자가 오는도다. 자, 그를 죽여 한 구덩이에 던지고 우리가 말하기를 악한 짐승이 그를 잡아먹었다 하자. 그 꿈이 어떻게 되는 것을 우리가 볼 것이니라. 그때 마침 르우벤이 나타나서 다른 형제들이 하는 말을 들었어요. 그도 요셉을 미워하기는 했지만 그를 죽일 마음은 없었어요. 형들에게 도착한 지 한두 시간 안에 아버지의 자랑이며 기쁨이었던 요셉은 불쌍하게도 애굽으로 가는 상인들의 노예로 팔려버렸어요. 형들은 때때로 어린 동생에게 얼마나 심술궂게 하는지 몰라요. 여러분은 결코 그렇게 하지 않겠죠? 돌이켜 생각해보면 그들이 한 일이 악하기도 하지만 아주 어리석었다는 것을 알 수 있어요. 그들에게는 사실 아무런 이익도 없었어요. 열 사람에게 모두 은 이십 개씩 돌아가는 것이 아니었거든요. 겨우 한 사람 앞에 두 개씩 돌아와서는 금방 써버리게 되었어요. 더구나 그들은 요셉을 없애버리지도 못했거든요. 왜냐하면 요셉이 가고 난 후로 그들 마음속에서 요셉의 생각을 지워버릴 수가 없었으니까요. 그들은 자기들이 저지른 일이 발각나면 어떻게 하나 하고 걱정을 했어요. 요셉을 다시 만나게 되면 어떻게 하지요? 언제라도 그들은 요셉을 만날 수가 있었거든요. 그렇다면 요셉이 자기들에 대하여 꾼 꿈은 도대체 무슨 뜻일까요? 그들이 끔찍한 잘못을 저지른 게 아니에요? 그들은 분명히 큰 잘못을 저지른 거예요. 오늘 이야기는 여기까지야. 다음에 또 재미있는 성경 이야기 들려줄게. 안녕.